저희가 연습생 때 적성검사 그 적성검사를 했거든요. 그 이 상, 상담을 상담 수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 나온지 성인군자형.
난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laughs> 대박. 얘
은광 씨랑 민영 씨는 같이 나왔어요. 똑같은 형태로. 두 분이 같이 그러면 성인 군자형이에요.
아, 민영이가 이제 드디어 나한테 동화됐구나.
아, 원래 이런 성향이긴 해 내가.
그래서 이 성인 군자형 타입은 어떤 타입이냐면 다른 사람한테 되게 굉장히 헌신적이고 어떤 일이 있을 때 굉장히 많이 안으로 참아요, 사실.
예. 네네.
그러니까 자기가 불이익을 받더라도 그냥 싫다고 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많이 참고 양보하고 이런 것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주변에서 항상 좋은 사람으로 인식이 되는데 본인은 사실은 많이 에너지를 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게 그냥 다 그냥 쉽게 쉽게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많이 애써서 잘 하는 건데 주변에서 잘 모르고 그냥 워낙 좋은 사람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 착하고 따뜻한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배려도 많이 하고 주변의 감정에 대해서 되게 섬세하고 어, 그런 분들이지요.
아우, 맞아요.
맞는 것 같나요?
어, 맞아요.
예, 정답이에요.
은광이 형 완전 sweet하죠.
네, 초심을 잃지 않았네.
둘 다 정답이에요, 정답.
아, 정답이에요.
네, 따뜻해 은광.
어, 그다음.